네, 안녕하세요. kapdragon입니다. 아, 지금 토탈워 로마 투 플레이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중인데, 사실 동영상, 그, 동영상을 찍으려고 그랬던 건 아닌데, 지금 공격을 제가 지금 받았어요. 근데 보시면은 이 노란 부분이 제가 승리할 확률이고, 이 빨간색이 적이 승리할 확률인데 컴퓨터가 이게 계산을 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어, 자동 전투를 눌렀을 경우에는 이제 이길 확률이 거의 없는 전투인데, 최대한 이제 전장을 나가가지고 한번 뭐 못 이기더라도 최대한 상대방한테 좀 피해를 주는 쪽으로 제가 플레이를 하는 걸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지금 전장으로 나갑니다 버튼 눌러서 바로 제가 한번 플레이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파르타로 진행을 하고 있고, 장창병 위주로 지금 제가 병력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장창병으로 좀 병력을 벽을 쌓아가지고 방어를 하고, 뒤에서 기병으로 덮치는 뭐 그런 방식으로 싸움을 이끌고 있는데, 어, 뭐 토탈워 전략 게시판 같은 거 보니까 뭐 망치와 모루 전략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눈밭이 나오네요. 지금 미니맵은 이쪽에 있고요. 제 병력이 여기 이렇게 쭉 나열이 돼 있고, 저쪽 어딘가 이제 상대 병력이 있겠죠? 이제 전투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병력을 어떻게 운영을 할지에 대해서 결정을 지금 해야지 됩니다. 일단 기병을 한쪽으로 모아서 어, 돌진을 할 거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진형으로 만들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확실히 돌격을 할 때 좀 더 상대방한테 피해를 많이 입힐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병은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로 해서 다섯 부대 운영을 할 거고요. 어, 얘가 지금 장군인데, 장군이 죽으면 부대 사기가 굉장히 많이 깎이기 때문에 장군은 안 죽도록 귀갑진을 해서 최대한 원거리 공격 좀 안 받게 그냥 이렇게 버티기만 하고요. 지금 공격을 하는 입장이면 사실 요렇게 짜면 좀 답답한데, 이게 공격을 하는 입장이 아니라 방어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지금 발리스타를 괜히 가져왔어. 공, 공격할 일만 있을 줄 알지 방어할 일이 있을 줄 몰라가지고 <laughs> 발리스타를 가져왔는데, 이게 방어할 때 모르겠어요. 뭐 사용하는 입장에 따라서 발리스타가 도움이 될 수도 있긴 한데, 저 멀리 있을 때 말고는 사실 뭐 발리스타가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일단 가져놓았으니 챙겨놓도록 하고, 나머지가 전부 다 이제 장창병인데 스파르타 하면서 지금 난리 났죠.
얘를 이 부대로 설정을 해서 전부 팔랑크스 전형으로, 진영으로 좀 바꾸려고 해요. 팔랑크스 진영이 뭐냐면 지금, 아, 지금은 안 보이겠구나. 정, 준비 중이라. 팔랑크스 진영으로 바꾸면 이렇게 서 있는 애들이 창을 앞으로 내밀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상대방이 돌격을 했을 때 다가오지 못하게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방어할 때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스파르타 애들이 이 전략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플레이를 진행할 때 되게 뭐랄까 영화 삼백 플레이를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맞아요. 지금 이런 형태로 얘들이 진영을 짜요. 앞에 애들, 두 번째 줄 애들, 세 번째 줄 애들까지 쫙 창을 앞으로 내밀고 촉톡톡톡 이제 위로 해가지고 얘들로 이제 진영을 짜서 최대한 상대방이 제 안으로 못 들어오도록 만드는 게 좀 목표가 되어야지 될 것 같아요. 지금 최대한 좀 빈틈 없이 만들어서 좀 급습당하지 않도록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음, 지금 빈틈은 없는 것 같고, 여기도 해가지고 이렇게 좀 만들고, 이게 과정이 조금 지겨울 순 있는데 하, 만들다 보면 이게 만들고 나면 되게 재밌어요. 이거 나중에 대충 하면 어떻게 되겠지 하고 그냥 지나갔다가 나중에 막 어디 한쪽 구멍 뚫려가지고 우르르 무너지는 거를 봐버리면은 이게 아 이거 시간 좀 들여가지고 만들 걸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상대방이 처음에는 물론 저쪽에서 올 거지만 오면서 우리 진영을 이렇게 보는지 오다가 이 구멍이다 싶은 곳이 있으면 그쪽으로 방향을 바꾸더라고요. 그러면 우리도 물론 뭐 진영을 바꾸면 되긴 하는데 최대한 안 바꾸는 게 좀 편해서 중간에 게임 플레이 중에 진영 바꾸려고 하면 막 무-, 형태가 흐트러져 가지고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경향이 좀 있어요. 아까 전에 계산됐던 게 수치가 너무 안 좋게 나온 상태라 가지고 사실 이게 뭐 방어가 될진 모르겠는데 왜 수치가 그렇게 이상하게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쪽이 뭐 궁병이 많은가? 왜 그러지? 사실 아까 저쪽이 무슨 병력을 데리고 왔는지 대충 봐가지고 자세히 안 봐서 잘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여튼 그래서 최대한 좀 이렇게 구멍을 메꾸는 방향으로 제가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아, 약간 좀 구멍이 남, 남는다.
이거를 어떻게 좀 메꿔야지 되겠는데?
At your service.
조금 조금씩 원을 좀
Spartans! Spartan pikes!
좁혀야 되는 상태. 이게 만약에 비어 있어 버리면 옆에서부터 조금 조금씩 이제 병력이 손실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이 진영이 무너지더라고요.
Yours to command.
그래서 웬만하면 무너지지 않도록 이렇게 좀 만들어주는 게 되게 좀 중요합니다. 아, 각도가 되게 안 나오네. 어, 뭐 이, 이 정도 하면 된 것 같고, 여기 하면 된 것 같고,
Sparta! Spartan pikes!
스파르타 하고 외치는 거 멋있죠?
Pike infantry, ready! Spartans!
음, 얼추 다 동그랗게 이제 좀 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최대한 좀 버티는 쪽으로 하고, 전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 기병대가 이제 나중에 덮치는 걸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근데 저쪽에서 어디로 올지 모르니까 일단 뭐 여기 정도로 해가지고 살짝, 어, 각도를 이렇게 해서 기병대로 덮치러 오든지 뭐로 하든지, 네, 일단 이렇게 해서 방어를 좀 진행을 하고 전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we are victorious and live, I will sacrifice to Zeus and Ares for their favor and help in our defense.
자, 장군이 지금 연설하고 있고요. 오, 투석기 쏘기, 쏘기 시작했어.
But we mortals must do our part,
Enemy reinforcements approaching.
음,
and all will be well.
또 쫙 날리는데, 예, 어, 어, 은근히 피해를 주는구나, 발리스타가. 쭉 날아가서 우르르르, 어. 오늘 지금, 지금 와 달려오고 있어요. 지금 저쪽 방향에서 지원군이 오고 있고, 여기 기병은 대기 중, 여기 적군 기병 달리고 있고, 저쪽에서 달리고 있고, 아씨, 저쪽 기병 어쩔 수 없다. 얘 이제 전부 다 <laughs> 싸우게 만들고, 지금
Our general is under attack.
자, 돌려듭니다. 화, 어우, 오, 어마어마하게 지금 덮치고 막 뒤에 사, 화살 날라고 난리 났어요. 이걸 어떻게 막지? 이 기병들은 다 여기 붙어 있고, 아, 이거 내가 잘 실수한 것 같아요. 한두 개 정도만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다 달라붙어 버려가지고.
지금 푹푹푹푹 찌르고는 있는 중인데 지금 버티기만 하고 있는 거죠. 기병을 좀 뺄 수 없을까? 안 싸운 애들이 있는 것 같은데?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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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빠져나와. 다섯이 다 달라붙어 있을 이유가 없어요 지금. 어, 이렇게 분리된 애들을 일단 분리해서 이쪽으로 이동을 하고, 기병은 지금 창병이 이렇게 있을 때 달려들면은 불리하기 때문에 일부러 대기 타고 있는 것 같고, 기병대가 지금 궁병대를 급습을 하는 걸로 할게요. 안 그러면은 지금 창병, 창 들고 서 있는 애들 다 죽게 생겼어요 지금. 어? 아까 내가 귀갑진 설정을 해놓지 않았나? 켜져 있는데 왜 방패를 안 들고 있어? 그리고 좀 기병이 돌진을 하니까 지금 그래서 궁병대 돌진 덮쳤습니다 지금. 확실히 궁병 처리하는 데는 기병대가 돌진해서 처리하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이렇게 깜빡깜빡 하는 게 이제 부대가 사기가 떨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 상태를 유지시켜 주면은 굳이 이제 상대방 병력을 다 전멸시키지 않아도 이렇게 딱 끝나고요. 그리고 부대 괴멸, 다음 우르르르 다 덮쳐서 궁병들은 얘도 곧 제가 봤을 때 끝날 것 같고, 여기는 계속 지금 좀 버텨주고 있는 중이고, 여기 병력이 그렇지 지금 끝났구나. 얘도 이제 빨리 전투에 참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One of our units has used all its ammunition.
어이구, 지원군이 와버렸구나. 뒤에서 덮치는 걸로 하고, 얘네도 어떡하지? 얘를 아, 너무 아까운데. 이렇게 진행해서 지금 뒤를 쳐다보고 있는데 이렇게 달려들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상대방은 자연스럽게 이제 앞뒤로 공격을 받는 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껴가지고 여기서 죽는 거예요.
The enemy general is dead.
상대방 장군 지금 죽었고요. 덮치기가 애매하다. 어. 지금 상대방 장군이 죽었고 얘네가 지금 사이에 껴버렸기 때문에 앞에는 창병, 뒤에는 기병이 있어버리니까 사기가 급격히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다 깜빡깜빡깜빡 하고 있죠. 지금 사람이 많이 죽기도 했고, 상대방 기병대랑 이제 접근전 벌리는 걸로 하고요. 지금 막 섞여버리면 그 뭐 어떻게 싸우고 있는지 보이질 않아요. 열심히 막 자기들끼리 막 싸우고 막 있는데, 어, 상대 기병대도 깜빡깜빡을 시작했고, 지금 전황을 계속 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By your command. Advance!
자, 여기 애들도 덮치고, 확실히 그 기세가 좀 꺾였네요. 지금 적 상대방 장군을 죽인 덕에 뭐 언제 뭐하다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이쿠, 기병 빼고 얘랑 얘랑 빼 빼 빼 빼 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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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지금 이게 창병, 창병 표시인데 창 세 개 있는 게 기병이 창병한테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맞다이를 띄우면 안 돼요. 지금 일 번 병력을 다 빼고 기병을 다 좀 빼고, 지금 상대방 본대는 좀 다 괴멸을 시킨 것 같고, 지금 지원군이 문제인데 지금 여기도 계속 지금 막 가까이 다가가기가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상대 병력이 지금 못 들어오고 있고, 얘 장난 아니다. 얘가 이제 여기까지 와가지고 엄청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과연 아예 죽었네. 죽었고, 이 친구 어떻게 될까요? 어이구, 막 죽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계속 요 벽을 뚫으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창병이 팔랑크스 대역을 갖추었기 때문에 쉽게 뚫기가 힘든 상황이고요. 지금 여기 부분이 뚫렸구나. 근데
An entire unit has perished.
부대 전멸 뜬 곳이 있고, 지금 창병이 계속 기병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기병이 아무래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그냥 계속 뛰면 돼요. 지금 보면은 지침이라고 뜨죠. 저 켈트 쪽이. 우리 기병은 숨이 가쁨 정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저쪽은 지쳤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뺑뺑이만 돌려도 돼요. 사실 지금 저쪽 다 병력 사기 꺾인 것 같고, 싸우다가 지금 이탈자 발생했어요. 지금 벌써 이제 공격 당하지도 않았는데 깜빡깜빡 하고 있는 게 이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덮치면 돼요.
Melee cavalry! Charge!
오케이. 그러면 얘들도 다 이제 기병이 쫓아다니면서 죽이, 이제 사냥을 시작하는 거죠. 패잔병들 쫓아가면서 이제 죽이는 거예요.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전쟁터에 있다라고 하면은 뭐 되게 참담할 것 같아요. 이거 뭐 도망갈 곳도 없고 기병이 쫓아버리고 지금 터덜터덜 도망치고 있는데 이제 기병이 데리고 노는 거죠. 뭐 거의 지금 부대 한 개, 두 개 정도만 지금 붙어가지고 기회를 보고 있는데 지금 달려드는 게 쉽지가 않죠. 이게 진영을 짜놨으니까. 음, 어이구야, 팔 잘렸다 했다가 그냥 바로 후퇴. 여기 부대 해산했고 이제 저희도 곱게 보내고 싶지 않으니까 기병이 쫓아가도록. 이렇게 쫓아갈 사이에 이제 얘들 싸우는 걸 보려고 하는데, 아, 지금 여기가 구멍이 뚫려가지고 이렇게 옆에서부터 하나하나 뛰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대 전쟁에서 이게 중요한가 봐요. 이게 진영을 짜고 있는 게. 보면 이렇게 뒤에 애들은 왜 안 싸우고 응원하고 있냐 하는데 무너져 버리면 이렇게 뚫려요. 자, 이렇게 기병이 쫙 우르르, 와, 그냥 뭐, 얘 다 죽은 거죠. 얘들은 뭐 사냥하는 거고요. 아, 전투 끝났습니다. 일단 조금 더 계속 진행하면서 패잔병들 마저 끝내고요. 지금 전투 끝난 형태인데 상대방 시체들이 엄청나게 지금 눌려있는 상태고, 지금 저쪽에 또 이제 패잔병들 뛰고 있는데 잡아줘야죠. 얘네가 왜 뒷박진을 안 하고 있었지? 또 말이 해서 그냥 우르르. 오, 그냥 뭐 끝장 난 거고. 그래가지고 다 그냥 여기도 정리. 아까 쫓아가던 데도 다 정리했나 보다. 네, 뭐 얼추 다 전장 정리된 것 같고요. 지금 손실이 얼마나 하는지 좀 이따가 이제 통계치 보면 알 것 같은데, 여기 부분이 제일 치열한 전쟁터였던 것 같아요. 지금 시체들이 진짜 산을 쌓았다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엄청나게 지금 나와 있고, 그래도 아까 전에 맨 처음에 자동 전투 결과로 봤을 때에 비해서 굉장히 잘 싸운 것 같아요. 결국, 어, 결론은 이게 장창병으로 팔랑크스 진영 만들어서 쭉 둘러세우는 게 그냥 방어할 땐 짱이다 가 결론인 것 같아요. 자, 끝났고 전투 종료 누르고 플레이 저장할 것 같지는 없을 것 같고, 어, 스물, 이천오백여 명 지금 배치해서 육백오십여 명 정도 죽었고 삼천 명을 죽였네요. 제가. 저쪽은 삼천육백 명이 지금 배치가 돼가지고 삼천삼백이 지금 죽었고, 아니 손실이 됐고, 사, 아니 이게 죽인 거지? 어, 그렇게 되고 저쪽이 죽인 게 이제 육백 명 정도 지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팁이 나와 있고요. 전투 시간은 십 분 정도 돼서 지금 저쪽 보면은 사른 부대가 거의 없죠. 지금 다 죽은 상태로 나와 있고, 우리는 그 제일 치열한 데 있었던 장창병 부대가 지금 거진 전멸 상태고, 기병 두 개가 지금 조금 고전을 했고요. 생각보다 초반에 그 화면에 잘 잡히진 않았는데 발리스타가 영향을 좀 많이 준 것 같아요. 상대방이 좀 진열이 무너지면서 왔어요. 돌을 못 피해가지고. 한 두 개 정도는 섞어 놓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 근접전이 시작돼버리면 쓰질 못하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다 보니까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로딩이 조금 느리네요. <laughs> 거의 다 끝나면 이제 마지막 화면 보고서 정, 종료를 하도록 할게요. 보시면서 아, 이런 게임이 있구나, 이게 되게 재밌구나 라는 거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음, 포로를 풀어줍니다. 노예화합니다. 포로 처형. 스파르타는 포로 없으면 안 되죠. 노예로 만들어야 되니까 노예화합니다. 그래서 부대 끝장낸 걸로 딱 나오고 이제 다시 이렇게 딱 전략 화면으로 넘어왔습니다.
Your next command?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요 토탈워가 재밌는 게 문명 시리즈를 좋아했던 사람이라면 되게 재밌어 할 수밖에 없는 게, 문명 플레이 하듯이 평소에는 이렇게 전략 지도에서 전투를 진행을 하게 돼 있다가 무역을 하자 그러네?
We have fine goods, and you doubtless have much that we would find desirable.
어, 곧 정복할 곳이기 때문에 무역하고 싶지 않고요.
So
해서 평소에는 이렇게 문명 플레이 하듯이 그냥 도시 운영하면서 하다가 전쟁이 시작이 되면 아까처럼 바로 이렇게 전쟁 상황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제 몇천 명의 그거를 진행, 어, 뭐야? 노레이야? 어디지? 저쪽 어딘데? 지금 공격을 받은 것 같은데 노레이아가 어디야? 어, 여기 어, 여기 이거 그냥 이걸로 봐야겠다. 어, 그치. 어. 여기서 이렇게 지금 포위를 하고 있고 우리 군대가 포위가 돼 있구나.
Ready for battle!
아, 그러면 일단 다음 판은 요거를 이제 해결하는 걸로 진행을 하고, 방금 전에 받았던 급습에 대해서는 지금 막을 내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Commander.
재미있는 게임이고요. 토탈워 시리즈. 어, 지금까지 kapdrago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